아멘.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의 환상에 대한 부분이 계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십이 장부터 말씀을 보면 이 붉고 큰 용의 환상이 있었고 그와 대적하고 있었던 이 여인, 어, 아이를 가진 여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붉고 큰 용의 환상은 옛뱀 사탄 마귀라고 분명히 그 신분을 밝히고 있죠. 십삼 장에서는 두 짐승에 대한 환상이 보여집니다. 일 절에 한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오고 십일 절에서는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온다라고 합니다. 자, 이 짐승들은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의 상황을 본다면 <clears throat> 로마 제국 그리고 그 제국 아래에 있었던 이 아시아의 연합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짐승은 용의 흉내를 내고 용의 말을 하고 성도들과 교회를 괴롭히고 있는 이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이 내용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또 다른 환상이 보여집니다. 자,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시온산에 어린 양이 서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시온산에 서 있습니다. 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이 수는 구원받은 성도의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징적인 수이죠. 물론 그 숫자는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죠. 이 십이와 십이를 곱하면은 백사십사가 되는데 여기다가 천을 곱하면 십사만 사천이 됩니다. 천이라는 숫자 자체는 더 이상 셀 수 없는 수, 그 당시의 숫자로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을 문자적으로만 해석을 한다면 상당히 좀 큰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가 중요하고 그 숫자의 모든 것이 구원받는 성도의 수가 딱 정해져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문제가 되겠죠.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상징적인 수입니다. 전체를 나타낸다. 구원받은 성도의 전체의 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들이 시온산에 서 있습니다. 시온산이라는 것은 예루살렘을 의미하는데 시온산 예루살렘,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시작되는 곳이라는 의미가 있는 장소이죠. 이 시온산에 십사만 사천 명이 서 있고 거기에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습니다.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단어이죠. 이 어린 양, 이 시온산에 서 있다. 자, 이 표현은 시편 이 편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시편 이 편 칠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출생에 대한 부분을 시편에서 말씀해 주는 부분인데, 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라는 어, 이것은 오늘 어, 본문에 나오는 시온산에 세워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이죠. 이 낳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을 하나님께서 거룩한 산 시온에 세우셨습니다. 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시온산에 세우셔서 통치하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서 있다라는 단어 자체가 통치가 시작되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일 절에 보라라고 합니다. 현실은 용과 두 짐승, 공중권세 잡은 자들, 이 세상의 주관자들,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들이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황제 숭배 사상 또는 로마 제국의 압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너무 힘든 그런 형편들이었지만, 그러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라고 합니다. 성도의 삶은 이 일이 계속되었어야 됩니다. 우리도 현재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세상적인 가치관이 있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이 악한 영들의 주관들이 있죠. 그렇지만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왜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표현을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 십자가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신 것을 예, 상징해 주는 표현이 어린 양이라는 표현이죠. 그분이 세상의 이 모든 죄, 사람이 가진 이 죄들을 속죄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통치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통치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시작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 제물되어 십자가에 죽으심을 보고 믿음을 가지라라는 의미가 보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십사만 사천 명 이 성도들과 함께 서 계십니다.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시선은 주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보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결국 이 구원을 완성해 가실 것이다라는 그림을 이 십사만 사천 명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양이 시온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 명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성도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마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마에 짐승의 표 육백육십육이라는 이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이름이 있다라고 합니다.
세상 모든 자가 이 짐승의 표를 가지고 있어도 성도는요, 어린 양의 이름이 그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절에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이 환상을 보면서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 소리는 맑은 물소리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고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라고 합니다. 이 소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찬양과 경배가 이루어지는 소리입니다. 처음에 들을 때는 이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듣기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소리 같지만 결국 이 소리는 찬양과 경배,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 찬송하는 모습, 그 모습을 형성한 것이죠. 삼 절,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시온산에 서 있는 십사만 사천 명이 새 노래를 부릅니다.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 밖에는 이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찬송은 이 성도들 십사만 사천 명 외에는 배울 자가 없습니다. 마지막까지 믿지 못할 자는 할 수 없는 찬양, 그 찬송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 가진 의미죠. 찬송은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역사를 높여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부르는 것은 성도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 이외에는 다른 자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것, 그것이죠. 사 절에 이 사람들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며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라. 어린 양께 속한 자들, 그리고 순결한 자, 믿음이 순수하다, 그런 의미겠죠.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는 자들, 하나님만 믿는 자들. 자, 이들의 모습을 십사만 사천 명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세상에 있는 자들 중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원래, 원래 성도들의 모습도 죄인의 모습이었고 거짓말과 흠이 있는 자들이었죠. 이 기준으로 본다면 하나님 앞에 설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은 지금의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오 절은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는 의미는 우리 성도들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가 되어 세워지는 최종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성도의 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거룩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그 표현이죠. 그래서 거짓말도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라고 말씀해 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흠없이 깨끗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세워질 것입니다. 원래 죄인의 모습이었지만 속죄함을 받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어지고 거룩한 자가 되어 이 구원의 과정에서는 성화의 과정을 거쳐 영화롭게 된 과정, 이 모습을 이 여기에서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것을 약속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은 밧모에서 이 환상을 보면서 그 시대를 살았던 그 성도들이 현실적으로 어렵고 힘들고 성도로서는 참 고통과 고난 속에 있을 수밖에 없고 그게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데 왜 그게 힘든 것이 되어야 되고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아야 되는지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이 환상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이 성도들에게 핍박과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에서 떨어지게 하려는 이 약한 영들의 역사들, 용과 두 짐승의 모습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붙들어야 할 최종적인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온산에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실 것이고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삶의 모습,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고통과 고난의 삶을 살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말씀으로 환상을 보이면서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이 땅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의 사람을 바라보면 소망이 없지만, 이 육신은 연약하고 피곤하고 힘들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보좌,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에 대한 이 확신과 믿음으로 우리의 주어진 귀한 하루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진 자로, 그 믿음으로 온전하게 승리하는 자로, 거룩한 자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며 또 한 달을 시작하며 한 주를 시작하며 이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먼저 예배하고 찬송하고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붙듭니다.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자리에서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계셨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약속이 있으므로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에서 언제나 약속이 이루어짐을 우리가 끝까지 믿게 하시고 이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고 또 기도에 대한 응답의 확신을 주실 줄로 믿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셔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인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